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딜러 생활 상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DH330 프리미엄 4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6년 6월에 출고를 했고요. 차량 번호 331모에 3917, 주행거리는 75,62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이제 사고도 없고 주행거리도 짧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는 거고요. 이 차량의 간단하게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 사진이고, 네, 측면, 네, 후측방, 그 다음에 후면, 그 다음에 또 조수석 쪽 측면, 네, 전방 쪽이고요. 주행거리 75,621km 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핸들 이런 데도 보시면 가죽 까임이라든가 이렇게 좀 흠집 이런 것도 없어 보입니다. 내비게이션도 보이고 있고요. 뭐 당연히 프로토 에어컨이겠죠. 프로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버튼 시동 스마트 키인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에 순정 내비 보여드리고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오토매틱, 뭐 당연히 오토매틱이겠죠. 거기에 DIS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 운전석 조석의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보이고 있는 걸 확인이 가능하고요. 오토 홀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오호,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습니다. 햇빛 가리개 이런 거 있고 전자 파킹. 그러니까 이때 당시 연식에서 정말 좀 아쉽다고 하면 차선 이탈이라든지 후측방 들어갔으면 더 좋겠지만 그런 옵션은 빠져 있는 상태인데 전체적으로 사진으로만 보셔도 좀 차량이 깨끗해 보이잖아요. 거기에 딜러 전산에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된 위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번에 입고된 따끈따끈한 차량이란 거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고, 컨티넨탈 타이어가 끼워져 있는데 타이어 상태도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컨디션이 나빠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한 건 성능 기록부상 사고겠죠. 차량 번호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주행거리 체크하시고 내려보시면 외판에 네, 단순 교체 전혀 없고 골격에도 다친 적 없는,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없는 차량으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시면 미세누유 같은 부분도 전혀 없는 차량으로 판정을 받았고요. 네, 입고당일 당시에 사진이고요. 다음에 이 차량 지금 딜러 전산에 전산 금액 수정 전혀 없는 상태에서 2650만원에 딜러 전산에서 판매 중이고요. 이 차량에 또 궁금하신 점이나 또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께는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슬딜의 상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